집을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집이 살짝 살짝 맞아요.
네. 사선이, 사선이죠, 지금.
<laughs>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어, 좋네요.
네.
아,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맞죠? 너무 좋죠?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너무 이상적인 이천이십오 년형 집 같아요. <laughs> 죄송한데 거기서 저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제가 왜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나 했는데 문이 되게 작아요.
이 빌라에 유일하게 저희 집만 테라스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진짜 흙이에요?
좀, 네, 진짜 흙이고.
와, 진짜네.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제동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자취남이고요. 평생 유학생이었다가 사 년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 홍제동에 삼 년 전에 자리를 잡고 이번 여름에 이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 한국에 산 게 사 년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나가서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은 네, 미얀마, 태국, 독일, 중국 이렇게 있었어요.
아, 한국에 들어오신 어디 계셨어요?
네.
엄청, 아, 뭐 한 나라에 있었던 게 아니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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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유학이다 이런 보통 한 나라에 계속 있는 뭐 이런 거를 상상을 했었는데 어쩌다 그렇게 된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어, 부모님이 주재원이셔서 미얀마에 따라갔다가, 근데 고등학교가 일 년이 남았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수능을 준비하기에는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래서 태국의 기숙사 국제학교에 혼자 다니고, 그리고 독일로 갔다가 거기서 너무 안 맞아서 일 년 만에 자퇴를 하고, 그러고 편입을 해서 그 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아, 네네. 아, 아, 그러면은 좀 궁금한 게 사실 중학생 때 이후면은 뭔가 내가 자라는 게 성립됐을 때부터는 외국에서 자랐다 하잖아요.
네. 네.
이게 뭔가 졸업하시고 한국으로 갈 것이냐, 오월 거기에 계속 있을 것이냐.
음, 음. 근데 오히려 저는 한국 들어온 결정이 쉬웠던 게 이게 한 나라의 연고가 오래 있었던 게 아니라서, 그리고 중국은 학사 가지고는 곧바로 취업이 어려워요.
아,
대학원을 다니거나 아니면 이 년 이상의 경력이 있거나 뭐 이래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고, 네.
대학교 졸업하에도 경력직만 뽑는 그런 느낌인 겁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빡세네요.
네.
<laughs>
부모님 집에 일 년 정도 살다가 오랫동안 혼자 살다 부모님 사니까 안 맞더라고요. 부모님은 위례에 계세요. 그래서 원래 직장이 을지로였는데 다니기가 너무 어렵기도 했고 자취방을 알아봐야겠다 해서 서울을 무작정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아, 미래.
이 홍제동이란 것도 몰랐거든요. 여기 딱 지나가는데 저 메인 도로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여기 주변에 개미마을이나 문화촌이나 홍은동, 연희동, 뭐 그 옆에 부암동, 서울 같지 않고 좀 네, 너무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음, 그쵸. 서울인데 뭔가 서울 같지 않다가 좀 어떻게 보면은 장점, 특징 같은 곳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 나라에 거주하시다가 이제 한국에 오신 거잖아요. 그럼 집이라는 것만 봤을 때 어, 뭔가 한국 집은 좀 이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다, 이런 게 있었나요?
네. 일단 작고 비싸고요.
아, 자꾸 비싸다.
네, 그 서울이라는 기준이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저는 독일에 잠깐 있었잖아요.
네네. 네.
한국 오니까 그게 너무 아쉬워요. 독일은 이 가로로도 열리고 세로로도 열리는 그 창문 혹시 아시나요?
아, 예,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그래서 환기시키를 이렇게 쫙 열고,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고 좀 약간 통일된, 네, 그게 좀 아쉽다.
네네네. 이렇게만 여는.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좀 특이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그쵸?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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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합니다. 여기가 지금 빌라에서 고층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풀들도 있고 흙들도 있고 되게 신기한 곳인데, 그러면은 홍제동, 아, 실제로 살아보니까 이거 좋고 이거 좀 아쉽다.
좋은 건 음식이 싸요. 서울치고. 여기 바로 옆에 인왕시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음식값이 좀 싸거나 아니면 식료품도 좀 많은 편이고, 바로 여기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식자재 마트 있고, 그리고 뭐 다이소 있고, 맥도날드 있고, 올리브영 있고, 자취생이 살기엔 너무 좋거든요.
아,
그리고 역도 바로 근처고, 그리고 또 지금은 직장이 또 서울역으로 옮겼는데 거기까지 한 번에 이렇게 꺾지 않고 쭉 가요. 그래서 서울 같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직주 거리가 크게 멀지 않아서 좋다.
좀 이건 아쉽다도 있나요?
좀 골목이 많아서 무섭다. 예, 제가 좀 약간 애견남이라 이게 <laughs> 지금 여기
<laughs> 아, 골목이 많아서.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여기 다 골목이거든요. 여기 다 재개발 상권인데 여기서부터 저기 인왕시장까지 싹 다 골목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뭐 편의점 갈 때도 다 골목으로 가야 되고 뭐 이런 게 좀.
이게 그 말씀해주신 뭔가 서울 같지 않음에서 오는 장점이자 단점, 이 동시에 공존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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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 바깥 공간부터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여기가 이 빌라에 유일하게 저희 집만 테라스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사실 안쪽도 이따 보시겠지만 작진 않은데 이 공간이 있어서 너무 매력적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일단 그러면은 이 집을 선택하신 거에 이 공간이 많은 영향을 미쳤나요?
네, 되게 특이한 공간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정말 많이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전에가 원룸의 북향이었거든요. 그래서 빨래 말리는 것도 그리고 햇빛 보는 것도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그래서 햇빛도 보고 빨래도 잘 마를 수 있는 곳, 이걸 보다가 이 집을 보게 됐고, 근데 테라스는 처음이라 지금 그 사이에 여름에 비 많이 왔잖아요.
네. 아, 네.
잔디가 좀 많이 자란 상태이긴 한데.
여기가 사실 작은 공간이에요. 잠깐만 거기 계셔주시면은 <laughs> 바깥 공간 있어!
네. <laughs> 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뭔가를 할 수 있는, 와, 그리고 위기 시에 저기로 도망갈 수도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가 테라스 공간의 평수랑 집 안의 공간의 평수랑 정확히 동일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여기가 구 점 몇 평, 그리고 안에가 구 점 몇 평.
구 점 몇 평?
네.
와, 그러면은 나는 이거를 십구 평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근데 여긴 서비스 면적이랑 네, 제원상에는 네, 구 점 몇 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 안에만? 실질적으로 이 공간 때문에 이제 선택을 하셨다고 하지만 있으니까 좀 어떤가요?
맞습니다. 확실히 너무 좋아요. 제가 엄청 귀차니즘이라 운동도 잘 안 하는 <laughs> 편이고 밖에도 좀 잘 안 나가는 편인데 여기만 나와도 햇빛도 보고 바깥 공간도 좀 세니까 좀, 네, 진짜 흙이고 <laughs> 네.
아, 네. 이게 진짜 흙이에요? 와, 진짜네.
그리고 이게 여름에는 이만했던 잡초예요. 여기 보시면 다 잡초인데 대나무처럼 예뻐서 냅뒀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그러니까 집에 뭔가 그런 식물을 기를 필요가 없네요.
네.
지금 여기에 진짜 땅이 존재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통 뭐 하세요?
네. 일단 빨래 저것도 두고, 그리고 집 안에 빨래대가 있는데 빨래대를 밖으로 가져와서 빨래를 좀 하는 편입니다.
아, 이거?
그리고 뒤에 보시면 한 번씩 화분을 사두고 밖에다 두곤 합니다.
오. 근데 왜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도 왜 이런 꽃이?
네. 아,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왕시장이랑 이게 주변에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식물 이런 약간 화원 이런 데도 많은데 이런 게 한 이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해요. 키우다가 이제 시들면 또 사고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깃털이에요?
여기가 까마귀 맛집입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이미 점령당해 있더라고요.
이거 까마귀 깃털이에요, 그러면?
네. 제가 만지기 싫어가지고 아직 안 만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쯤 왔다가 놀다가 가고, 그리고 제가 여기 밖에 친구들하고 술을 먹다가 이제 안주나 이런 걸 냅두고 간 적이 있는데 다음날 보니 까마귀가 다 먹고 있더.
네. 오, 음식물 처리기 기능까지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절대 여기다 안주를 놓고 자지 않는.
계속 찾아오고 싶은 맛집이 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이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불빛? 네.
예쁘네요. 그 중세시대 성 같은 네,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좋네요.
<laughs> 약간 유럽향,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티엠아이가 하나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잡초라고 했잖아요.
어, 예. 네네.
이게, 이게 잡초만 자란 게 아니라 갑자기 소나무가 자라더라고요. 한 한 달이 안 됐습니다.
아, 이거요?
네, 왜 자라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어, 그러네.
네,
우와, 이게 왜 송진가루 같은, 아니 그게 씨인가?
저쪽, 어, 아마 까마귀가 물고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laughs> 하는, 하는데, 네, 어쨌든 소나무가 네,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실제 내부 공간부터 이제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현관, 오른쪽 화장실, 업무 공간처럼 되어 있고, 여기가 저희가 밖에 봤던 이제 테라스 공간, 주방 들어가면 이제 안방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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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 점 오 룸이라고 보셔야 맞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룸인데 얘가 매력적이다.
거실은 없고. 네. 맞죠, 맞죠, 맞죠.
<laughs>
이게 제가 업무 특성상 재택이 많아요. 제가 회사가 세 번 재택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데 원룸 살 때는 바로 앞에 침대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힘들었어서 새로운 집에 오면 어떤 집이더라도 업무 공간이랑 여기랑 나눠야겠다, 이게 좀 있었어서 이 공간을 되게 좋아합니다.
음, 네. 음, 음.
<laughs> 네네네.
그 여기가 그러면은 이제 구 평 정도 되는 정도 되는 곳이고, 그러면은 여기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시나요?
네, 구 점 몇 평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반전세로 왔습니다.
오, 그럼 보증금이 어느 정도입니까?
원래 전세로 올라와 있었는데 전세로 하면은 보증보험이 안 된대요.
네.
근데 그게 이억 천 얼마 이렇게 됐고, 근데 제가 보증보험을 꼭 맞춰야 된다 해서 일억 팔천구백에 이십을 내고 있습니다.
아, 아, 어쨌든 요즘은 특히 이런 신축 빌라는 보증보험이 좀 이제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해외에 되게 오래 사셨는데도 그런 거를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저희 삼촌이 부동산을 했었어서 네, 그것만은 지켜라 라는, 어쨌든 전 재산을 날릴 순 없으니까.
아, 그래서. 아, 그죠.
네.
일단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깔끔하게 두는 걸 좋아해서 뭐 덕지덕지 뭔가 붙이거나 이런 건 없고요.
네.
여기는 신발장 겸 네, 잡동사니.
되게 자취방에서 보기 힘든 우산꽂이가 있네요. 보통 이거,
<laughs> 이거 다이소에서 삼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 네.
아, 요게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사서 이제 놔야겠다.
맞죠, 맞죠, 맞죠.
근데 좀 궁금한 게 저 바깥 공간이 이 집의 금액에 좀 영향을 미칩니까?
네. 네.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그래도 테라스 공간이 있긴 하지만 여기 빌라 중에는 집이 제일 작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집이 오히려 좀 더 가격이 높은 것 같고, 저기는 그냥 말 그대로 서비스 면적이라.
아, 아, 어.
아, 이제 생각났는데 테라스 관련해서 첫날에 사고를 친 게 있어요.
네. 무슨 사고요?
첫날에 와서 테라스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짐 정리도 안 하고 테라스에 나가서 막 뛰어놀고 있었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이런 집을 안 살아봤으니까 이렇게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는 못 열게 돼 있는 거예요.
아, 밖에. <laughs> 와, 저 한번 해봐도 돼요?
네. 아, 네.
와, 잠깐만요.
네. 네.
잠깐만요.
이렇게 닫으면
오, 그러네?
<laughs>
방음도 완벽하네요? 오, 그러네?
네.
와, 이거 어떡해?
절대 안 열립니다. 그래서 제가 첫날부터 일일구를 불러서, 저는 처음 알았는데 그 프로토콜이 세 명씩 오는 건가 봐요.
네.
그래서 여기 딱 저 혼자 갇혀 있는데 세 명이 <laughs> 들어오신.
어,
네. 그래서 저희 집 맞는지 확인하시고, 네.
어. 아, 네. 아, 너무 재밌다.
<laughs> 맞죠.
아, 좋습니다. 아, 이거 되게.
네. 구급대원분이 이걸 떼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혼자 사는데 이게 넘어오면 어쩌나 싶어서 굳이 떼지는 않고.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방범의 역할도 할 테니까.
네. 맞죠, 맞죠. 맞-
여기가 이제 화장실 공간인데 안쪽으로 들어갈까요?
네, 맞습니다. 들어갈까요? 화장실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요?
이게 보일러실입니다.
오, 근데 여기에 보일러실이 있다는 게 너무 재밌다. 잠깐만요.
이것마저도 특이한. 네, 여긴 잡동사니랑 뭐 휴지, 뭐 추가 용품들 놓는 곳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쓰고 계신?
네.
보통은 저 샤워 부스가 딱 그 서 계신 여기까지 있어갖고 물이 안 튀는 거잖아요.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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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실제로 써보시는 게 좀 어떤가요?
뭐, 뭐 전에 원룸에서도 이렇게 쓰고 살아서 이건 문제가 없고, 이거 안에 있는 건 너무 좋거든요.
네.
빨래통도 두고 뭐 추가 용품도 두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밑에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이 청소를 할 때 딱 이 경계까지만 닦아요. 그래서 바닥 락스를 딱 여기까지만 하고 이 안에는 여전히 더러운 상태입니다.
아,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 이제
비눗물이나 뭐 다 넘어가고 이러니까. 네.
아, 조금 관리가 쉽지가 않다 라는 게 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안에는 닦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몇 년 정도 된 곳인가요?
전에 집에 세입자가 이 년 딱 살고 나가셔서 제가 들어와서 이 년 반 정도 네, 된 것 같아요.
이 년 반 정도? 혹시 죄송한데 거기서 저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제가 왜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나 했는데 문이 되게 작아요. <laughs> 이게 일반 성인 기준으로 이렇게 가면은 그러니까 좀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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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래도 근데 이렇게 되게 딱 맞는 걸 또 사셨네요, 근데.
이거는 자를 수 있는 규조도 이런 거라, 네.
아, 얘가?
그래서 더러워지면 그냥 버립니다.
네네.
버리고 새로 잘라서 쓰고, 그래서 여분은 또 이제 수납장에 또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네. 네.
좋습니다. 화장실까지 이제 봤고요.
네.
그리고 이 공간 볼까요? 아, 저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업무 공간.
네.
와.
업무 공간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딱 한 평 정도 되는, 어떻게 보면 애매할 수 있는 공간인데.
네. 맞아요. 딱 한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전 주인은 조그만한 원형 테이블이랑 의자 하나만 둬서 여기를 카페 공간으로 사용을 하셨어요.
음,
예, 보시면 이걸로 가려져 있지만 여기 통창이 크게 나 있어서 네, 이쪽으로 동향이라 또 햇빛도 잘 들어오고 되게 좋았거든요.
좋네요.
다만 저는 이제 업무 공간을 써야 돼서 이거랑 이거는 이제 전에 살던 데서 그대로 가져온 거고, 이거는 전 집주인한테 돈 주고 산 옷장인데 이게 원래 저 안에 있다가 저기 안에 제 침대가 들어가니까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문을 떼고 지금 책장으로 만들어둔.
여기가 만약에 저 창문이 없었으면 나는 좀 갇혀서 일하는 느낌 나서 난 좀 슬펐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근데 저기 창문이 있으니까 뭔가 일하는 공간이 답답하지도 않을 것 같고.
맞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살짝 누워서 업무를 합니다. 주로 무드등만 켜놓고 사는 타입이라 이런 느낌으로 여기 간접등까지 해서 이렇게 일을 좀 하는 편입니다.
네네. 음,
네.
어, 좋네요.
네.
아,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맞죠? 너무 좋죠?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너무 이상적인 이천이십오 년형 집 같아요. 왜냐면 바깥 공간도 있죠.
<laughs>
댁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공간 있으면 너무 좋죠.
음, 음.
침대랑 주방이랑 분리됐으면 좋겠다 까지 이제 있으니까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걸 다 갖춘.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좀 살아보시니까 이건 좀 아쉽다도 했나요?
네. 혹시 집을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집이 살짝, 살짝.
네. 사선이고, 사선이죠, 지금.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 이게
맞아요. 보시면 정확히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팔십 도도 아니고 팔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저도 계약할 때 눈치를 전혀 못 챘다가 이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이렇게 하면 금방 닿고 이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이렇게 놓으면 안 닿는 거예요.
네. 네.
그때 좀 깨달은.
음. 아, 그러네. 이게 마루를 보니까 좀 보인다.
<laughs> 맞죠, 맞죠.
근데 이 정도는 뭐 그냥 네, 눈 감아줄 수 있다.
네. 또 인테리어 이렇게 좀 중간중간 잘 맞춰 놓으니까 굳이 말 안 하면 집들이 오시는 분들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오, 그쵸.
네.
전혀 눈치 못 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유학을 되게 특이하게 한 게 중국에서 졸업을 했지만 사실 영국 대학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졸업장을 제가 따로 파서 이렇게 금속으로 만들어 놓은 제 졸업장입니다.
오. 아, 거기는 이제 그냥 종이로 주지만.
네, 맞습니다.
오.
제 인생 첫 성과다 보니까 좀 소중하게 간직을 하고 싶었던.
요거를 일부러 두신 건가요?
네. 네, 공간 분리로 일부러 뒀고, 그리고 제가 이걸 길이를 재보고 여기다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책장, 책상, 그리고 이것까지 뒀는데 이게 정확히 여기 딱 맞더라고요.
근데 얘가 뭐예요?
제가 뒤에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에프씨 서울이라는 축구 팀의 팬입니다.
오구, 예. 아,
저희 수호신이라는 연대의 깃발이고요. 제가 거기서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여기도 머플러가 있고 안방에도 머플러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조금 이거 그냥 개인적인 궁금함 같은 건데 사실 뭔가 한 축구팀을 좋아한다?
네, 네, 네.
뭐 가서 본다? 뭐 게다가 서포터즈까지 한다?
네. 네.
이런 게 되게 취향이 되게 깊은 느낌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뭔가 그런 것들은 좀 어쩌다가 좀 생기게 됐나요?
사실 제가 한 공간에 오래 있지 않았다 보니까 뭐 한국에서도 여기저기 이사하면서 살고 해외에서도 계속 옮기다 보니까 저는 약간 고향이라는 개념이 잘 없어요. 어딜 가든 간에 제 집이라는 느낌이 잘 없어서 이 한국에 들어와서도 처음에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축구는 연고지랑 같은 서울을 응원한다는 약간 공동체 안에서 조금 약간 이 서울이라는 곳에 좀 정을 붙일 수 있는, 오히려 이 서포터란에 들어가면서 서울 방방곡곡도 다니고 정도 많이 붙인 것 같습니다.
그 연고가 있는 팀을 좋아하면은 정을 붙이기 되게 쉽다라는 게 어, 너무 좋은 접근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겸 거실, 주방 겸 거실?
주방 겸 거실.
네, 네, 네.
아, 그래서 뭔가 조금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뭔가 어떤 <laughs> 고민을 하셨나요?
맞아요. 여기가 정말 애매하게 턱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집 올 때 전 집에서 가지고 있던 일 인 소파가 있었는데 그것도 어디다 둘지가 너무 고민이었다가 아예 차라리 이거랑 거의 사이즈가 맞는 수납장을 길게 맞춰서 두고, 그리고 소파를 과감하게 버리자.
음.
여기는 깔끔하게 비워두는 공간? 너무 다 차 있어도 정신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만든 공간이고, 여기도 하자가 하나 있다면 이 전자레인지가 누가 봐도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 전자레인지잖아요.
네. 코드가 없나요, 혹시?
없습니다.
요 벽에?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을 끌고 와가지고 그래서 그거 할 때만 이렇게 꽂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자가 있다면 네, 이런 하자가 좀 있다.
아, 이렇게! 조금 아쉽다.
네, 조금 아쉽다. 네, 두 개의 다른 수납장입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완벽하게 맞다.
맞죠?
어떻게 이렇게 맞는 걸 사셨어요?
아, 이거는 제가 전주인한테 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식료품을 그냥 좀 이렇게 두는 편이고, 안에는 때려박고 겉으로 보기에는 깔끔해 보이는 걸 좀 추구합니다.
깔끔하게. 전 사실 이게 해외 오래 사셨다고 해갖고 한식이 없을 줄 알았는데 대체로 한식이네요.
네, 네. 저는 완전 속까지 한국인이라.
아, 거기에 잘한 거랑 크게 상관없더라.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최대한 밖에 나와 있는 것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은 위에를 뭐 이것저것 영양제도 두고 쓰지만 이 공간을 뭘로 채운다기보다는 그냥 미백으로 놔뒀다가 집에 저만의 정체성이 좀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독일에 있었을 때 브레멘에 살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베르더 브레멘의 이제 머플러, 그리고 제가 지금 응원하고 있는 서울의 머플러, 이거 두 개를 일부러 여기다 깔아뒀습니다.
어. 근데 왜 뭔가 집에 내 정체성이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일단 고시원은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 이미 짜여져 있고, 그리고 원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뭔가 꾸미기에는 이미 공간이 좀 벅차요.
어.
중간중간 여기는 우리 집이야 라고 티내는 게 별로 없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눈에 보이는 곳에 이렇게 좀 놔둔 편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뭔가 모두를 위한 집이지만 내 물건이 놓으면 내 집이 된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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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 공간을 조금 보면은 깨끗하다, 깔끔하다, 이상적인 주방이다.
네. 근데 다른 말로는 사용을 잘 안 했다.
그래서 깨끗하다?
<laughs> 네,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laughs> 아, 접시 이런 게 많이 없네요?
맞아요. 혼자 사니까 이거 다 이케아에서 사가지고 이거 네 개 세트, 이거 네 개 세트, 그리고 뭐 컵은 여기저기서 모은 걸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거 다 이케아네요.
그럼 식사를 잘 집에서 안 드시나 봐요?
어, 만들어 먹어도 뭐 이제 파스타 같은 거나 이제 간단하게 뭐 끓여 먹을 수 있는 정도만 먹어서, 찌개 같은 거는 그냥 식자재 가서 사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끝이라 그 정도 만들어 먹고 나머지는 사 먹거나 나가서 먹거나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면은 집에서 뭐 하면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세요? 일을 제외하면은?
책 많이 읽고요. 넷플릭스 많이 보고, 그리고 저는 축구 주말에 막 자주 다니니까, 근데 그 서포터즈 활동이라는 게 주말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거 보시고.
그래서 평일에 뭐 비가 오면은 배너를 말리러 간다던가 뭐 이런.
네.
네.
어, 근데 그거를 저 진짜 궁금한 게 돈을 받아요?
네.
줘요?
저희가 내고 합니다.
아, 내고 배너를 말리러 가는?
완전 네, 순수 취미이고요. 네, 구단에서 해주는 거는 서포터즈 선입장?
오. 냉장고를 좀 볼까요?
네, 별거 없기는 한데.
냉장실. 진짜 뭐야?
네, 소스류랑 제가 찌개 먹는다 했잖아요. 고추장이랑 된장찌개 이렇게, 네, 이렇게.
된장찌개 요 정도 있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식재료라고 부를 수 있는 게 거의 없네요.
네. 네네네. 그 집에 잘 안 두고요. 남으면은 웬만하면 곧바로 버리는 편입니다.
어, 왜요? 뭐 언젠가 먹겠지라는 마음에 좀 그런 게 있지 않나요?
아, 그러다가 썩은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웬만하면 그냥 버리는 편이고.
그 냉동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닭가슴살 이거랑, 네, 닭가슴살은 꽤나 자주 먹는 편이고요.
음, 근데 이것도 자주 드시나요?
이건 근데 너무 많이 사가 백 개를 샀었거든요. 이제 거의 다 먹어가고.
여기 잠깐 넘어가 볼까요? 아, 이게 삼연동으로 돼 있네요.
맞아요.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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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이렇게 되면 사실은 공간을 그만큼 확, 그쵸, 더 차지하니까.
네, 더 차지하니까. 네네. 꽤나 넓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좋고.
여기가 작지 않아요. 저 침대가 더블에 옷장에 이런 것까지 있는데 꽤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진짜 좋은 게 저는 창문에 유머인 것 같아요.
음,
창문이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둘.
네, 맞습니다.
저기도 없을 만한 공간에 창문 하나.
네,
그리고 거실에도 되게 큰 창문 하나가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이 집의 정말 큰 장점.
여기까지 다 열고 하면 환기가 확실하게 좀 되는 편이고.
어, 엄청 금방 될 것 같아요.
네네. 일단 전주인한테 레퍼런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안에 원래 슈퍼 싱글을 쓰고 계셨어서 그 공간에 제 침대를 그대로 들여왔고, 이것도 여기 사이즈 딱 맞는 옷장으로 짜놨고요.
네.
이제 이쪽은 바깥옷 위주로 좀 두고 있고, 이쪽은 바지랑 네, 뭐 이런 겨울옷들도 아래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바지랑 뭐 외투 위주로 있는. 네. 오, 되게 편하다. 바지를 뭔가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이게 상상이 되는, 상상이 되는 모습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에는 좀 때려 박는 편이고 겉으로는 좀 깔끔하게.
아, 그죠? 네. 그리고 이 공간이
화장대입니다. 여기 앉아서 머리 말리고 이제 뭐 머리 정리하고 선크림 바르고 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고, 그래서 이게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철제 의자.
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꺼내서 여기서 제가 사용을 하는.
네. 오, 제가 이걸 안 써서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이 친구들을 뭔가 화장실에 놓고 살짝살짝 하면 요 공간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아, 그쵸.
화장대라는 걸 놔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 제가 서러움이 좀 큰 게 고시원에서 육 개월을 시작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 방보다 더 작은 화장실도 없는 방에 시작을 해서 모든 게 다 없었어요.
네네.
그래서 책상 위에서 밥도 먹고 화장도 하고 뭐 일도 하고 다 했었던 서러움이 좀 있어서 그 모든 공간을 좀 분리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서 저만의 씻는 곳, 저만의 뭐 화장하는 곳, 일하는 곳 다 따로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침대고요.
음. 아, 여기가 티, 넷플릭스 보시는 티비 공간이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티비를 좀 보는 편입니다.
티비 보시는.
<laughs> 이렇게 좀 보는 편이고, 이게 저희 서포터즈 머플러.
<laughs>
경기장 갈 때 한 번씩 들고 나가는 편입니다. 이거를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안방에다가. 이거는 후회를 하고 있어요. 전신 거울도 꼭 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는데 둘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옷장을 두고, 아, 여기서 서서 이렇게 전신을 보면 되겠다 해서 이거를 제가 따로 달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네, 안 보고 있습니다.
너무 가깝지 않나요? 아, <laughs> 아니, 얼굴도 너무 가까워서 화장실 거울 보는 느낌이라서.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안 보고, 맞습니다. 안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게 조금 아쉽다.
네.
집이라는 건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큰 의미를 막 이렇게 거창하게 담아보지는 않았는데, 근데 저는 약간 안정이 필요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너무 이동이 많았잖아요, 삶에서. 앞으로도 아마 꾸준히 좀 이동하면서 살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잠깐 머무를 수 있는 휴식 공간이면 또 최대한 휴식할 수 있는 저만의 느낌을 좀 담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었어서 그렇게 좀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음, 좋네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